안녕, 아빠다. 오늘은 아빠가 시온이한테 면도하는 법을 알려주려고 해. 면도하려면 한참 남았지만 그래도 아빠가 알려주고 싶어서. <laughs> 언젠가 너도 면도할 날이 올 거야. 그러니까 그날을 위해서 오늘의 영상을 꼭 봐줬으면 좋겠어. 사실 아빠도 면도를 공들여서 하는 편은 아니란다. 근데 보다시피 털이 좀 많이 나는 편이라 면도를 좀 자주 하는 편이긴 하지. 아빠가 오늘을 위해서 면도를 한 3일 정도 안 했어. 여기 이렇게 털이 좀 많이 나는 편이야. 네가 아빠의 아들이라면 분명히 너도 털복숭이가 될 거다. <laughs> 그러니까 미리미리 알아두면 좋겠지. 참고로 아빠는 중학교 1학년 때부터 면도를 해서 좀 일찍 한 것 같다고? 너도 그렇게 될 거야. 안타깝지만 그게 현실이에요. 너는 내 아들이거든. 우선 면도하기 전에 이렇게 뜨거운 물로 털을 불리고 피부를 조금 안정시키는 게 좋다. 근데 사실 아빠는 잘 하는 편은 아니야. 이게 제일 좋은 거는 샤워할 때 하는 게 제일 좋거든. 샤워할 때 면도하면은 피부도 좀 안정적이고 좀 뽀송뽀송하게 면도할 수 있거든. 근데 너는 걱정하지 않아도 되는 게 하나가 있어. 사실 아빠는 탈모가 지금 진행 중이거든. <laughs> M자 탈모. <laughs> 근데 할아버지는 탈모가 없었다. 근데 너의 증조 할아버지, 그러니까 나의 할아버지는 굉장히 심하게 탈모셨거든. 완전 탈모, 완탈. 근데 원래 탈모는 퐁당퐁당으로 오는 거야. 아빠 보여줄까? 이렇게 여기가 이렇게 M자 탈모가 이제 살짝 와서 이렇게 하면은 약간 나카무라처럼 이렇게 이제 되는데, 그래서 아빠가 말하고 싶은 건 뭐냐면, 네가 혹시 탈모가 생긴다면 그건 100% 너의 잘못이라는 거야. 네가 스트레스 관리를 못했기 때문에 스트레스성 탈모는 올 수 있어도 유전적 탈모는 오지 않는다는 얘기지. 아빠나 엄마의 어떤 탓은 아니라는 거 네가 알아줬으면 좋겠다. 오늘 면도할 때 비누보다는 이 shaving foam을 많이 사용을 해. 이걸 사용하면 피부 자극이 좀 덜하고 좋다고 하더라고. 근데 아빠가 써본 바로는 그렇게까지 큰 차이가 없긴 한데 그래도 아빠는 있으니까 우선 쓰도록 할게.
골고루. 너의 할머니, 그러니까 나의 엄마 할머니는 탈모에 관해서 굉장히 특별한 논리를 갖고 계셔. 사람 몸에 나오는 털의 개수는 정해져 있다는 거지. 근데 배꼽이든 가슴이든 턱 언저리든 이런 데 털이 많이 나면은 상대적으로 이제 머리털이 빠지기 시작하는 거지. 왜냐면 사람 몸에서 나는 털의 개수는 정해져 있기 때문에. 아빠는 가슴 털이나 이런 건 없는데 볼 이런 데 털이 좀 많거든. 그러니까 그게 좀 어떤 부분에서 좀 맞는 말인 것 같기도 해. 시중에 파는 면도기가 5중날, 6중날, 퓨전 프로, 파워, 프로 글라이드, 페이스 쉴드 막 종류도 많고 굉장히 깎이는 거, 잘 깎이는 것도 많은데 아빠의 선택은 그냥 이마트 <laughs> 노브랜드 4중날 <laughs> 면도기란다. 면도기가 그 면도날이 엄청 비싸요. 왠지 모르겠는데 아무튼 막 서너 개씩 들어있는데 그게 한 2, 3만 원씩 해요. 근데 아무리 좋은 면도기를 써도 한 한 달 정도만 쓰면은 무뎌지고 그래가지고 날을 교체해야 되고 그러거든. 그래서 아빠는 가격이 저렴하고 가성비 좋은, 자주 바꾸기 좋은 이마트 노브랜드 면도기를 쓴단다. 제일 좋더라고. 자, 이제 면도를 좀 해볼까? 면도는 위에서 아래로 해야 된단다. 피부 자극도 좀 덜하고 수염이 이쁘게 자라기 위해서 위에서 아래로 면도를 하거든. 근데 그게 잘 안 돼. 아빠 한번 보여줄게. 보이니? 이거 봐. 이 자국이 이렇게 남지? 여러 번, 두세 번 이렇게 했는데 이거 봐. 여기 있는 건 깎이지도 않아요. 이래서 위에서 아래로 하는 건 아빠도 여러 번 시도를 해봤는데 어렵더라고. 그래서 그냥 아빠는 반대로 한단다. 요렇게. 봐봐. 깨끗하게 깎였지? 이렇게 하면 피부에 자극도 많이 가고 안 좋다고 하는데, 근데 우선은 시원하게 밀고 봐야지. <laughs> 날이 날카롭기 때문에 좀 조심해야 된다. 피부에 밀착시키는 느낌은 있되 너무 강하지 않게, 너무 또 약하지 않게. 여기서 면도날을 이렇게 하다가 옆으로 휙 돌리는 순간 상처가 나요. 무조건 그래서 한쪽 방향으로만 이렇게 해줘야 돼, 아들아. 이 면도하는 순서가 털이 억센 부위부터 덜 억센 부위 쪽으로. 그게 어디냐면 볼, 목, 입주위, 그리고 턱, 그 다음에 콧수염, 이렇게 순서로 가는 거야. 거기가 덜 억세다. 근데 그건 네가 나중에 털이 나는 걸 봐서 더 억센 쪽부터 하면 되는데 보통은 그렇게 털이 나요. 아들, 전기 면도기하고 날 면도기의 차이를 알고 있니? 전기 면도기는 쓰기는 굉장히 좋거든. 근데 깎이는 게 약해요. 반나절도 안 돼갖고 보송보송하게 털이 올라온단 말이지. 근데 이 날 면도기는 절삭력이 좋아가지고 아무래도 오래가고 또 개운한 느낌도 들지. 그래서 아빠는 둘 다 쓴다. <laughs> 둘 다. 아침에 일어나서 나갈 때는 날 면도기를 쓰고, 오후가 지나갔고 좀 올라온다 그러면 그때 휴대용 면도기를 한 번 더 하고 그렇게 하지. 이제 아들이 대학을 다니고 그러면 후배들이 밥 사달라고 많이 오고 그럴 거야. 근데 오전에 봤을 땐 얼굴도 굉장히 핸섬하고 말끔하고 그래서 동생들이 밥 사달라고 잘 오는데 오후가 되면 막 털이 이만큼 올라와갖고 아저씨처럼 막 턱 언저리 막 까매져갖고 막 그럼 후배들이 막 슬슬 피하고 그러거든. 못 알아보고 털 때문에. <laughs> 그러면은 귀여운 후배들하고 먹는 맛있는 밥, 식사, 귀여운 우리 여자 후배들과의 어떤 알콩달콩한 그런 꽁냥꽁냥한 혹시 모를 그런 캠퍼스 러브, 그런 것도 다 물 건너가는 거예요. 여자들이 화장을 하듯이 남자는 면도가 기본이에요. 면도가 기본. 자, 이렇게 면도를 마쳤으면 물로 헹궈줘야겠지, 얼굴을. 근데 찬물로 꼭 세안을 해줘야 된다. 으치, 으치. 찬물로 세안을 하는 거는 피부를 진정시킨다는 개념이지. 그러니까 뜨거운 물로 그냥 세안을 하면은 모공이 이렇게 벌어지거든. 근데 찬물로 마지막에 마무리를 하면은 벌어졌던 모공이 쫙 모이면서 피부를 좀 진정시켜주는 효과가 있어요. 잘 모르겠거든. 그냥 면도 끝나면 찬물로 세수를 한번 한다. 이렇게 기억하면 돼. 자, 이제 로션을 바르면 끝! 간단하지? 원래 shaving 애프터 로션이라는 게 있어가지고 그거를 발라주면 더 좋다고 하는데 역시 아빠는 귀찮은 건 별로 좋아하지 않아서 그냥 일반적으로 쓰는 로션을 그냥 바르고 있다. 너는 잘 모르겠어. 그런 귀찮음을 참을 수 있다고 하면은 너는 shaving 애프터 로션을 쓰도록 해. 아빠가 말리진 않을게. 물론 아빠는 별로 쓸 생각이 없다.
엄마한테 가서 사달라고 쫄라. 근데 내가 알기로도 너희 엄마가 굉장히 검소해서 알뜰해서 잘 사주거나 그러진 않을 것 같아. 이 면도가 자주 하면은 그렇게 좋진 않아, 피부에. 아무래도 피부가 상하거나 그럴 수 있거든. 가능하면은 이틀이나 3일 정도에 한 번씩 하는 게 좋은데, 아빠는 아무래도 이제 털이 많이 나는 편이라 매일 아침 이렇게 면도를 좀 하고 있지. 아빠가 아까도 말했지만 아빠가 탈모인이긴 하지만 수염은 굉장히 많아요. 너도 분명히 그럴 거야. 어떠니? 아빠 면도한 걸 보니까 너도 좀 하고 싶지, 그지? 어? 면도하고 나니까 굉장히 깔끔해지지? 딱 봐봐. 굉장히 멋있어지지? 네가 얼른 커서 목욕탕도 같이 가고, 목욕탕 가서 바나나 우유도 같이 먹고 서로 등도 밀어주고 그런 날이 얼른 왔으면 좋겠다. 면도 한번 했는데 별 생각이 다 드네. 아빠가 너 면도할 때쯤 되면은 좋은 면도기로 하나 사줄 테니까 기다리고 있어라. 약속! 사랑한다, 아들아.